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이 천국 복음을 선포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로 회개하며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회개하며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요한은 회개하라고 선포합니다. 회개하라는 말은 단순히 생각이나 의견을 바꾼다는 뜻이 아닙니다. 깊은 후회와 뉘우침을 통해서 무엇인가로부터 돌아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과 완전히 방향을 바꾸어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가고 있는 방향은 잘못되었다. 돌아와야 된다. 그 길이 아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동시에 회개는 단순한 돌이킴이 아니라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 회개를 해야 됩니까? 천국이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 이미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너희가 회개를 해야 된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해서 하늘나라가 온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가 왔기 때문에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미 트럭이 덮쳐오는 것처럼 하늘나라가 우리를 향하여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 하늘나라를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너희는 회개를 해야 된다라고 요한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제 곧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예수님의 사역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선포요 하늘나라를 이 땅에서 맛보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온다, 이미 왔다, 임박하다, 너희는 회개하고 그분을 맞이해야 된다는 것이 요한의 이야기입니다. 그 앞에서 회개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 죄의 길을 떠나고 그분께로 돌아와야 된다. 생명의 길로 들어와야 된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을 바꾸어야 된다. 이것이 요한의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주님이 오셨기 때문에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이전에 했던 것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존재 자체가 바뀌게 된 것입니다.
아이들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에는 탯줄로 영양을 공급받았지만 나오면은 스스로 음식을 입으로 먹고 자신의 코로 숨을 쉬어야 되는 것처럼, 같은 존재지만 그 양식이 완전히 바뀌는 것처럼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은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양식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회개이죠. 우리의 옛 모습과 옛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회개하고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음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옛 모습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하나님 나라의 원칙대로 살아가도록 힘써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사람들은 진리에 목말라 있습니다. 사람들은 진리에 목말라 있습니다. 우리 오 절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아멘. 요한이 선포하는 이야기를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요한이 선포한 그대로 한 것이죠. 사람들이 마음에 찔림을 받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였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나왔다는 말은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나왔다는 일종의 과장법이기도 합니다만은 실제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또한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요한의 선포와 사역이 사람들에게 많은 충격을 주었고 그들이 변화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요한에게 나와서 세례를 받고 변화되었을까요? 그만큼 진리에 목마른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 있었지만 그들은 영적으로 목말라 했습니다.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서는 채움받지 못하는 갈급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생수이신 예수님 앞에 많은 사람들이 나오게 되고 그의 길을 준비하는 요한 앞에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내가 죄인인 것을 나도 압니다. 동시에 나의 죄가 들킬까봐 조마조마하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진리를 싫어하는 듯 하지만 동시에 진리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죄인인 것이 들키기 싫어하지만 동시에 그것이 다 들켜져서 그 마음이 시원하게 되기를 또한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 짓고 숨어 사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숨어 살면 마음이 편합니까? 그렇지 않지요. 차라리 감옥에 가서 죄값을 다 치르고 속 편하게 살겠다는 마음이 들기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그럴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현대인들은 교회를 싫어하고 종교를 싫어한다고 하지만 조사에 따르면 현대인들의 종교성은 더욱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도화된 교회가 싫지 예수가 싫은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종교성은 깊어지고 점점 더 거룩을 추구하고자 하는 마음 또한 많이 있습니다. 세속화된 사회 속에서 사람들이 거룩을 사모하는 마음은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이죠. 인생의 해답에 목말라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요. 당시의 요한도 그와 같은 사람들이 많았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에게 우리는 진리를 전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진리임을 확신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진리를 찾아서 광야에도 나왔습니다. 문제는 광야냐 성읍이냐가 아니라 문제는 진리냐 아니냐의 문제입니다. 진리이면 광야에도 사람들은 나와서 듣습니다. 우리에게 진리가 거하도록 계속해서 힘쓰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진리 위에 굳게 선 교회, 진리를 전하는 교회, 진리를 드러내는 교회가 되도록 힘쓸 때 하나님께서 많은 영혼들을 우리 교회를 통하여 구원하도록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착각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착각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 구 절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요한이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지 궁금해서 나왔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에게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이들의 생각을 요한이 꿰뚫어 보았던 것이죠. 그들은 교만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고 생각하였지만 실제로는 예수님도 알아보지 못하고 말씀도 제대로 모르고 교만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삼으실 것이다 라고 선포하였던 것입니다.
유대인이라고 해서 특별한 특권의식을 가질 필요도 없고 종교 지도자라고 해서 교만해서도 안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어떠한 민족, 어떠한 사람을 통해서든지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 내가 이걸 다 했어. 내가 이만큼 키웠어. 내가 이만큼 양육했어. 내가 이만큼 전도했어. 그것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내가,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주께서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할 때 주님의 영광이 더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사용해 주신 것만으로 내가 감사할 뿐이지 내가 했다라고 하는 순간 바로 선줄로 앉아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베드로의 말씀처럼 우리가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민족, 어떤 사람, 어떠한 교회를 선택하시는 것은 전적인 은혜입니다. 그들이 잘나서가 아닌 것이죠. 이것을 요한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신앙이 좋은 것은 하나님이 인도하고 도와주셔서이지 내 능력이 아닙니다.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이지 내 능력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 외에 도와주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음을 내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 이웃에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 계속해서 더 쓰임받을 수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곧 무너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 이웃에게 감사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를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주님께서 주관하실 줄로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